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버드 파트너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십오일 금요일, 오늘도 역시 어, 제가 실제 거래한 내역들을 살펴보며 함께 트레이딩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매일지의 제목은 바로 영원한 테마는 실적이다입니다. 네, 오늘 아침부터 서울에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어, 그리고 시장도 오늘 많이 내렸습니다. 어, 블랙버드 파트너스는 진성 putman이기 때문에 하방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는 시장을 가장 좋아하고요. 그리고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도록 노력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좀 특이하게 매도가 아니라 매수 거래를 좀 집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거래한 매수 종목은 바로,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한국의 미를 대표하는 아모레퍼시픽입니다. 네, 먼저 마-, 매매 준비 및 계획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아모레퍼시픽 매매를 한 매매 전략은 바로 event driven이고요. 어, 진입 전략은 시초가 부근에서 매수를 해야겠다고 준비를 했고, 청산 전략은 일 차 저항 라인이라고 판단되는 부분에서 청산해야겠다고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실, 이제 결정적으로 제가 아모레퍼시픽 매수를 하게 된 이유는 바로, 어, 섹터 실적 이슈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화-, 우리나라 이제 화장품 오디엠 기업인 한국콜마와 코스맥스가 며칠 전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어, 두 기업 모두 시장, 시장 예상치를 훨씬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줬습니다. 한국콜마 같은 경우에는, 어, 매출액이 사상 처음으로 일조 원을 돌파한 일조 삼천오백억 정도를 기록했고요. 영업이익 또한 구백억을 기록하며, 어, 증권사 컨센서스를 십 퍼센트 이상 넘는 놀라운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주었습니다. 어, 그리고 좀, 좀 살펴볼 만한 게, 어, 사 분기 기준으로 전년 동기 대비 국내 화장품 부분이 매출이 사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어, 그리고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도 매출이 사십 퍼센트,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고, 영업이익 또한 전년보다 사십팔 퍼센트 이상 증가한 오백이십삼억을 달성한 엄청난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주었습니다. 어, 사실 이제 화장품 섹터 같은 경우에는 아모레퍼시픽을 필두로 이천십칠 년 이후부터, 어, 중국발 소비 둔화, 그리고 중국의 경제 둔화, 뭐 그리고 이제 중국 로컬 화장품 브랜드 성장으로 인한, 어, 한국, 중국인들의 한국 브랜드 화장품 수요 감소, 이런 우려들이 좀 많이 시장에 반영이 됐고, 실제로 그 부분들이, 어, 아모레퍼시픽 실적에 반영돼서 어닝 쇼크를 보여주면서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 오디엠 기업들의 실적이 잘 나오고 이런 부분들이 실적으로 보여주고, 그리고 아모레퍼시픽도 이제 실적이 바닥이며 turnaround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조금 서서히 익-, 익어가고 있지 않냐는 생각이 들어서 아모레퍼시픽을 거래를 했습니다. 어, 실제로 아모레퍼시픽이 지난 사 분기 발표한 사, 지난 사 분, 사 분기 실적을 한번 살펴보시면, 어, 사실 로컬, 사실 이제 그 로드샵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매출이 둔화되고 실제로 브랜드가 깨진 모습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 럭셔리 브랜드, 설화수 같은 이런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어, 해외 매출은 조금 증가했고 아직까지 브랜드가 살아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완전 아모레퍼시픽이 좀 하반 경직 부분에 도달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아모레퍼시픽을 조금 매수 관점에서 거래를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은 기술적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지난 며칠 동안 십칠만 원 라인에서 지지 라인을 보이면서 예, 어제 한번 거래량이 붙으면 상승했다가 어, 조금 다시 이제 되돌림이 나왔고 오늘 이제 큰 폭으로 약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십칠만 이천오백 원 라인에서 매수를 했고 십칠만 오천 원부터 조금 청산을 했, 했었는데요. 네, 여러분 사실 제가, 어, 현대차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매매 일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동평균선의 수렴과 확산, 변동성의 축소와 확대, 이거를 많이 말씀을 드렸거든요. 사실 아모레퍼시픽도 그 두 차트와 다를 게 없습니다. 십칠만 원의 지지라인 받다가 이평선이 수렴했다가 확장하는 구간, 변동성이 축소해서 확대하는 구간, 이 구간을 제가 이제 노렸을 뿐입니다. 물론 이제 이 변동성이 위로 갈지 아래 갈지는 아무도 모르는데, 제가 앞에서 이제 펀더멘탈이나 뭐 트레이딩 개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때 실적, 실적이 이제 개선되고 투자 심리가 개선될 거라는 그 모멘텀이 있어가지고 매매 상방으로 변동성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매수 거래를 했습니다. 네, 수급 측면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게 오늘 사실 이제 저희가 여러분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인데요. 오늘 이제 외국인 기관, 특히 이제 금융투자와 투신 주도로 양, 양 메이저 주요 기관이 모두 매도를 했습니다. 아, 따라서 이제 특히 이제 전기전자 섹터, 뭐 금융, 통신 이쪽을 다 던졌고요. 근데 이제 화학 섹터, 예, 화학 섹터를 보시면 외인과 기관 모두 이제 양매수로 들어왔습니다. 이 말이 뭐냐? 화학 섹터는 이제 두 시장에 빠지더라도 두 기관, 두 메이저가 매수로 응했다는 건데요. 네, 근데 이제 화학 섹터도 이제 엄청 많죠. 뭐 롯데케미칼부터 해서 이제 기초화, 기초화학이라든지 아니면 뭐 석유화학 기업도 있고요. 근데 이제 이 섹터에 화장품 섹-, 화장품이 들어가요. 네, 제가 이제 업종이나 업종에 대한 이해, 그리고 이제 종목이 구성하고 시장을 구성하고, 구성하고 있는 업종, 업종을 구성하는 종목에 대한 이해를 좀 가-, 이해가 필요하다고 강조를 많이 드리는데, 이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어, 오늘같이 시장이 빠지는 날에 화장품 아, 오르고 있어요. 그리고 화학 섹터는 괜찮아요. 그리고 뭐 외국이나 기관 모두 다, 다 던지고 있는데 화학 섹터만 좀 사들이고 있어요. 근데 바-, 보니까 화학을 뭘 사는지 몰라. 어느 종목을 사는지.
그래서 이제 화학, 대표적인 화학 종목을 몇 개 살펴봤는데 일반 석유화학 제품은 뭐 하락하고 있는데 대신에 이제 서, 화장품 섹터가 못 오르고 있다. 그러면 이제 화장품 섹터를 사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는 화장품 섹터를 골랐고, 그리고 이제 실적에 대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매수로 들어간 거죠. 오늘같이 시장이 하락하고 일 퍼센트 이상 하락하고 좋지 않은 날에도 말이죠. 실제 거래 내역 보시면 알겠지만, 어, 십일, 십칠만 천오백 원. 네, 이거는 이제 오늘 저가가 십칠만 이천 원인데 체결이 안 됐고요. 십칠만 이천오백 원, 십칠만 이천 원 이 중에서 매수를 취했고, 그리고 이제 대략 십칠만 사천 원부터 청산, 삼천 원, 사천 원 청산을 해서, 네, 오늘 한 오십삼만 원 정도 실현손익을 벌었습니다. 어, 뭐 고가가 십팔만 원 되는데요. 사실 오늘, 어, <clears throat> 시장이 안 좋아서 좀 빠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조금 그런 부분이 있어서 청산을 좀 일찍 한 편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처음에 일 차 타겟으로 잡았던 저항 라인에 도달했기 때문에 청산을 한 거고요. 결과론적인 말씀이지만 좀 아쉽긴 했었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키포인트는 시장의 메커니즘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시장의 메커니즘이 뭐냐? 시장은요, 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여러 개의 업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업종들은 수십 개, 수백 개, 수천 개 기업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시장이 오를 때도 오르는 녀석이 있고, 시장이 오를 때도 어, 하락하는 녀석이 있고, 시장이 빠질 때도 오르는 녀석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오늘같이 하락이 두드러질 때는 오르는, 오르는 녀석들이, 오르는 섹터와 기업이 눈에 엄청 잘 띄어요. 이는 마치 이제 못생긴 애들 열 명이 있는데 그 중에서 보통 이제 좀, 좀 생긴, 불파처럼 좀 생긴 놈이 한 명 있으면 불파가 눈에 띄는 것처럼, 예, 대부분 종목이 하락하는데 특정 몇 섹터, 몇 종목에 상승하고 있다. 오늘로 예를 들면 화장품 섹터, 이 섹터에 눈이 많이 가게 되고, 어, 여기가 이것, 이 종목 화장품 섹터가 힘이 받는다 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여러분들에게 권유하고, 권유드리고 싶은 거는 국내 코스피에 있는 모든 기업들을 보시라는 게 아니라 국내 코스피가 어떤 섹터로 되어 있고 거래소에서 이 섹터를 어떤 종목으로 구성을 해서, 어, 인덱스를 보여주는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공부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이제 뭐 차트 이런 거 좀 보지 마시고요. 제발 제발 차트 그만 보시고, 어, 거래소에 들어가셔서 네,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이 그리고 코스닥 시장이 몇 개의 섹터가 있고 그 섹터에 어떤 종목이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어떤 인덱스들을 만들어주고 있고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네, 아, 금요일이네요. 예, 주말 모두 이제 내일이면 토일 쉬는 날인데 다, 모두들 이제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주말 동안은 이제 주식 생각을 많이 하세요. 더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예, <laughs> 농담이고요. 네, 지금까지 블랙버드 파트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